고칼로리 음식 섭취와 운동 부족으로 비만 인구가 증가하면서 다양한 합병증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비만은 유전과 식사습관, 심리적 장애 등의 여러 복합적 요인에 의해 발생하며 고혈압, 제이형 당뇨병, 퇴행성 관절염 등의 다양한 만성질환을 유발해 비만의 예방 및 치료는 현대사회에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연구팀은 항비만 활성 효과가 있는 당지질 성분을 활용해 비만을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는 치료용 조성물을 발명했습니다. 불가사리를 메탄올에 넣고 추출해 추출물을 얻습니다. 추출물에 물과 헥산, 에틸아세테이트, 부탄올을 첨가하고 분획합니다. 이후 각각의 용매에 대한 추출물을 동결 건조하고 디엠에스오에 녹여 조성물을 제조합니다. 또한 열수 추출물의 분획을 준비합니다. 연구팀은 개발된 각각의 조성물이 체중 증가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기 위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마우스의 조성물을 경구 투여하고 고지방 사료를 급여했습니다. 이후 마우스의 혈청을 이용해 콜레스테롤 및 중성지방의 함량을 조사했습니다. 실험 결과 실험군 마우스의 총 콜레스테롤 함량이 상당히 감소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개발된 조성물은 복부 피하지방 및 내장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며 동시에 혈관계 질환 발생을 억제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개발된 조성물은 비만 예방 및 치료 목적의 식품이나 의약품 제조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고질병인 비만의 원인을 천연 성분을 통해 치료함으로써 비만 환자의 건강을 개선하고 합병증을 예방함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보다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